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꿈을 가지고 사시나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사십니까? 제가 많은 사람을 상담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 학생들, 청년들을 상담하는데요. 무슨 꿈이 있어 물어보면요, 대답을 못해요. 없대요. 뭐를 하고 싶어요? 앞으로 꼭 하고 싶은 건 뭐예요? 물으면 없대요. 희망이 없어요. 목표가 없어요. 비전도 없어요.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라고 잠언서에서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방송 듣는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꼭 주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찬 치유영성연구원에서 1학기 학생들에게 꿈판을 만들으라고 가르쳤어요. 꿈판, 비전판, 꿈판. 꿈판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예, 큰 백지에다가요, 내가 이루고 싶은 그런 그림, 내가 꼭 성취하고 싶은 그런 꿈을, 그림들을 모아서 붙이라는 겁니다. 큰 백지에다가 내가 타고 다니고 싶은 좋은 비행기 회사 가서 하나, 카달고 하나 가서 붙입니다. 지금 내가 소형차를 타고 다닌다면 앞으로 한 몇 년 후에는 좀 좋은 차 하나 타고 싶은데 그 좋은 차 카달고 구해서요, 사진 하나 붙입니다. 또 내가 살고 싶은 그런 집이 있으면요, 여행을 가다가나 어디를 가다가도 참 아름답고 살고 싶은 그런 소원이 날 수 있는 그런 집이 있으면 이 카메라로 찍으세요. 스마트폰으로 찍으세요. 그걸 붙이세요. 그렇게 붙여서 그걸 잘 글도 좀 만들어 놓고 하면 거의 꿈판이 됩니다. 그걸 비전판이 됩니다. 이걸 만들면 어떻게 합니까? 예, 잠드는 잠 침대 옆에 딱 붙여놓습니다. 또 크게 만들어 가지고요, 자주자주 봅니다. 자꾸 보고요, 선포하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켄터키 후라이 치킨 아시죠? 커널 샌더스라는 65살 먹은 미국 사람이요. 자기가 켄터키 후라이 치킨을 만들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이걸 많은 사람에게 이 노하우를 전수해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요, 돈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투자자를 찾아서 상담을 했는데요. 1009번을 거절당했다는 것이 아닙니까? 1009번, 1010번째 투자가를 구해서요, 전 세계에 켄터키 후라이 치킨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참 끈질기지 않습니까? 1009번 거절당했는데 1010번째, 2년 만에 1010번째 투자자를 구해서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켄터키 후라이 치킨을 브랜드를 만들어서요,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미국에 있는 디즈니랜드를 여러분 아시죠? 디즈니랜드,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장소를 꿈꾼 사람이 있었습니다. 디즈니랜드의 창업자입니다. 그도 돈이 있어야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장소를 만들고 싶어서요, 재정지원 요청을 했습니다. 몇 번을 거절당하는 거 아십니까? 302번입니다. 302번을 거절당했습니다. 은행 투자가들이, 은행원들이요, 그가 좀 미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요, 좌절하지 않고요, 포기하지 않고요, 열심히 찾아다녔어요. 303번째 투자자를 구해서 누구나 가고 싶은 미국의 디즈니랜드 만들었습니다. 꿈을 꾸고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어떤 경우에도 포기와 좌절을 하지 않고 추진한 결과로 이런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 안에서, 말씀 읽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생생하게 꿈꾸면은 이루어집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